evo 이천이십 심상치 않은 추억의 게임 현황이요. 세계 격게임 고인물 끝판왕들의 축제 evo 챔피언십 연초부터 열렸지만 제법 많은 발언들이 있었다고 한다. 일단 블레이블루 신작이 밀려나고 격격이 이 년 연속 정식 종목 채택되지 못하며 그 자리에 사무라이 쇼다운 신작이 먹어 에스엔케이가 격게임 회사로서 아직 산소 호흡기를 붙이고 있다는 사실을 널리 알릴 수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이번에 할 이야기는 그런 찬란한 메인 게임들 무대가 아니다. 에보는 항상 경기 중간마다 가볍게 쉬어가는 이벤트 부스 중계도 같이 진행하고 있었다. 이벤트도 물론 격투게임에 한해서인데 항상 비주류 듣보잡 게임들이 참전을 하며 올해도 묻혀버린 스위치 독점작 암즈, 아니면 이걸 지금 와서 누가 하지 싶은 고전 똥겜 아스카 백이십 퍼센트나 틀딱들이나 추억할 사립 저스티스 학원 멜티 블러드 등 온갖 잊혀진 격겜들이 대거 참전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이 이천 년대 초기 SFC 에뮬이 폭발적으로 흥하였던 시절 한 번쯤은 접해봤을 이 게임 란마 이분의 일 초기 난무편이었다. 란마를 좋아하는 십덕이라서 나도 즐겼다 하지만 지금 와서는 그야말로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잊혀짐류 끝판왕격 게임. 물론 에보에서도 이걸 치열하게 다룰 리가 없었다. 어디까지나 가벼운 이벤트 경기로서 당일 날린 참가 신청까지 받아가지고 아무나 와라 라는 느낌으로 열렸다고 한다. 그럼 실제 경기 중의 모습들은 어떠야 했을까? 여자 란마 스턴콤 부활 식사! 응? 그리고 아카네 지상 하단 스턴콤 즉사! 아, 조카네 너무 무섭다! 치어리더녀 마리코의 고기식 운영, 점프 장풍 점프 장풍 어퍼컷 점프 장풍 점프 장풍 지상 양손, 심지어 점프 장풍이 궤도가 곡선을 그리며 화면 끝까지 날아가서 화면을 장악하는 오키도 지나가다가 보고 토할 역겨움을 보여주고 있었다. 오십이 개 캐릭터야. 결승은 익스트림 직사콤 조카네와 대역겨운 고키전. 대쉬 기능 제대로 없는 게임이라 당연히 공중장풍 지랄이 유리할 듯하지만 한번 붙으면 골로 가기에 이 대 이까지 타이로 끌고 간 상황. 하지만 최종 라운드에 또 점장풍 지랄로 점점 피가 갈려나가던데 는 즉시
そして技術が入る。ここは火力が乗っている。
会いたかったのはばっかかり。
엇박으로 쳐가가지고 장풍 아래로 들어가서 착지 전에 캐치한 후 안점 기상심리 후 스턴! 즉사! 그야말로 함성의 도가니. 요약을 하자면 격겜이 격겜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